제가 안녕하세요. 어, 제가 오늘은 오늘 그거 이 점 일 정식으로 버전을 바꾸고 처음으로 하게 된 컨텐츠인데 이게 그냥 뭐 간단하게 오엑스 퀴즈를 하는 거예요. 일단 해볼게요. 이게 일단 세계 소개부터. 음.
엘사 투예요. 제가 갈게요.
엘사 엘북 엘북 일명 엘북.
내가 일본이야?
이분은 아까 전에 마법사랑 저는 가지고
아, 아니에요.
이제 할게.
저는
할게.
나 왜 이래? 나 왜 이래?
자,
아, 나 왜 이래? 아, 내 머리카락.
악어는
예.
이거에 대해서 저는 모르죠.
양띵보다 어리다. O or X.
잠시만요. 잠시만요.
이게 컨닝 아니야.
아니. 비비고 영상을 봤을 때 양띵 누나라고 하니까 저는 틀렸습니다.
자, 이제 의견도 돼야 해. 다 달라야 해.
왜요?
다 바뀌었네.
아니야. 오케이. 일단 이제 연습 게임 끝났고, 연습 게임 끝나고 다시 돌아가.
야, 내가 제일
답이 뭔데요, 이거 지금?
다 보거든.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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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흙위로 올라가. 여기서 이제 먼저 달려나와서 마, 마, 만약에 방금 게 오, 오가 정답이거든.
음. 음.
그래서 오에 딱 먼저 들어가면은 먼저 이유를 댈 수 있는 선택권이 있어.
아니, 영상 위에
음, 이유 꼭 돼야 되나요?
어, 이유 없으면 그냥 컨닝한 거나 같지.
알겠습니다.
저 자신 있어요.
일 등은 그럼 컨, 일 등은 패스해도 되겠지?
나, 저, 저 그 영상 한 세 번은 봤어요.
일 등은 패스.
일 등은 패스한다.
다음 사람.
잠깐만. 나, 나 이거 시야 좀, 나 시야는 되는데.
근데 빨리 하면
시야 범위를, 시야 범위를 좀. 안 돼요.
아, 밤에는 침대에서
아침으로 바꿀게.
퇴근하잖아요.
선생님.
어, 방금 해가 저쪽으로 갔어. 어, 아, 됐다. 여기요.
좀 무슨 많이 했었죠.
일 등이요.
자, 빨리 들어와. 빨리 들어오면 좋은 혜택이 있고. 자, 이제 할게.
양띵 티비에
뭐?
점오는 세 명이다. 고멤이 아닌 것.
아니, 저는
아, 모르는데?
루트 짬치를
점칠은 고멤 처리.
아, 그게 뭔지 모르는데. 그게 뭔지 모르는데?
나를 걸렸다.
알았어. 아, 지원 넌 가만히 있어.
난 알 것 같아.
조금 이따 말해줄게.
난 난
조금 이따 내.
선생님한테 물어봐요.
오케이.
참 싫은데.
정답은 호입니다.
진짜? 아니 콩콩이랑 다주만 아니야?
자,
맞아, 나도 콩콩이랑 다시 나왔는데.
콩콩 다주 루트.
아!
루테는 아니지 너.
루트 진짜인데? 카페 들어가 보세요.
아, 루테.
카.
저 오해 있었어요.
자, 오케이. 지훈 누나의 마이너스 몇
아닙니다, 아닙니다, 아닙니다.
다시 올라가, 다시 올라가. 지효야, 확실히 고멤이라는 거는 계속 나오고 그러는 사람이야.
아니야, 근데 나 약간 똑똑한데. 그냥 가자 우리.
어디?
여기 여기.
빨리 올라와, 빨리, 빨리, 빨리. 엘보가 빨리 올라와, 엘보. <laughs> 엘보가 빨리 올라와. 엘보가.
산책 좀 갔다 와요.
에이. <laughs> 엘사 복사.
아하.
잠깐만. 지금 빨리 와, 빨리.
엘복이라 해야지. 아니, 전 조금만 산책하고 올게요.
아니야. 지금 나, 나 말한다. 너 지금 아는 거 말할 거라고.
이 사람 이 사람 전갈이
오케이. 아, 왜 진행이 안 되고. 두 번째 문제.
어, 이 사람 내려와.
안 돼.
빨리 말해요.
콩콩이
음.
스킨이 바뀐 날짜는 칠월이다.
음.
야, 아닐걸?
색깔이죠.
저도요. 저 이러니까 같이 뽀뽀이 좋아해요.
전 다시 머릿속에 보여요.
저도 저도요.
정답은?
X일 것 같아. A일 것 같아.
그럼 지금 바꿔도 돼. 내가 정답은 딱 말할 때까지. 딱 가운데 있으면 실기처럼.
아.
정답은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빨리 말해요.
X입니다.
아싸!
야!
내가 일 등이었잖아.
가 아니고 O입니다. 레알입니다. 칠월입니다.
그럼 삼식이가 유월 했겠네. 이거 전에 있잖아.
그렇죠.
어머, 진짜?
장난입니다. X입니다.
미안해, 미안해. 근데 시켜. 자, 어, 두 번째 이름 오케이. X. 이렇게 이렇게. 어, 어, 지금 때리면 안 돼. 갈게. 잠깐만, 첫 번째 누가 들어왔지? 첫 번째 누나가 들어왔어. 내가 봤어. 누나는 이유될 필요 없고. 그럼 이 등으로 들어온 경훈이부터 이유돼.
아니요.
왜 X?
삼식이가 이 분짜리 있으니까.
왜냐하면요. 칠월 달에요. 제가 가까이 있을 정신이 없어요.
아. 그리고 지효는?
저는 칠월 달에 할 때도 별로 없어요.
아니야. 아,
진짜 어때요,
응? 응? 아, 싫어.
아니.
음, 잠깐만. 왜, 왜 이 문제가 있는데.
여기 안에
알겠어. 그러면은, 경훈아, 너는 여기 지효가 말했고 너 하나 더. 말할 자격이 없어. 내가 갔다가 내가 언제 너네 그때 나갔어, 시작을. 그래서 그러면은, 나가서 문제 없는 상황 같이 먹자. 할게. 아니면 채팅에 치는 걸로 할까, 동시에.
나와봐.
그게 컨닝 안 하는 거니까 채팅으로 친다, 이제. X. 영어 X에 영어 O하고. 자,
겨운이 사이로 들어와. 여기가 따뜻해. 여기 안에 추우니까 지금.
삼식이는 썸쿡을,
난 몰라 갈래.
빨리 말해.
아, 나 이 문제 안 한다.
아, 진짜.
아, 왜?
할까, 할까, 할까?
아유,
썸쿡은 사월 달에 끝이 났다.
응?
채팅 치는 거 아니야?
아, 채팅 치는 거야.
치는 거라고?
응.
노래 시작하지 않나요? 아닌가? 그러면 전 양식 문제예요.
양띵 좋으니까요.
정답은 X입니다.
자,
이 대 이 대 영이죠? 맞아. 응. 그럼 만약에 동시에 성적이 나온다. 동시에 성적이 나오면은 그러면 싸우기는 구멍 안에 들어가서 싸우는 한 판 만들어냈지만 구멍 안에 들어 <laughs> 구멍에 들어가서 싸우는 거 한 판과 가위바위보와 구분이야. 그리고
빨리.
그 두 판에 연속으로 싸우는 그 사람이 이기는 거예요. 자, 마지막 문제.
야, 이거 대박인데? 철이 늘어났어.
아, 그걸 왜 지금 말해?
빨리 말해요, 이제.
봐봐.
에휴, 언제 다 끝내겠냐.
마크는
노래는 끄면 안 돼요?
천팔백 년도에 나왔다.
어.
하나, 둘, 셋 하면 내는 걸로 해요.
그래. 나머지 두 명이 지금 쳐.
네, 듣고 있었는데 좀 이상해요. 또 한 사람이 뺏길 수도 있는 거잖아요.
빨리 치세요.
저 쳤는데요?
안 나오는데? 응. 우리나라가 어떡해.
방송 불량입니다.
정답은, 정답은
천팔백육십사 년. 천팔백육십사 년 아니야?
정답입니다.
그러면 다시 그 이거 왜 언제 알았냐면요. 이거 이, 이유가 이거 이거
응.
이거 그러니까 이
아니지, 아니지, 아니지.
여기 보면은 여기 여기 있잖아요. 여기 보면은 언제는 마이크로소프트 이렇게
아니다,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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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이렇게 나왔어요.
자, 그러면은 지금 빨리 구멍 안에 들어가서 싸움을 시작한다. 얼른 이 구멍 안에 호박을 깨고 들어가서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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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멍 안에 먼저 들어가면은 빨리 들어가.
어디로
에이. 어, 지금 때리면 안 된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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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저요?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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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빠져나가. 자, 아, 뭐하냐, 진짜. 진짜 뭐하냐.
자, 지금 체력 다 채워져 있나?
응.
오케이, 지금 서로 때리지 마.
어.
때리면 실격이다. 자, 내가, 내가 삼, 이, 일 하고 시작이라고 치면 시작이야, 그때부터.
음.
먼저 나와도 지는 거야.
못 나가잖아.
나오는 게 아니야, 나올 수 있어.
내 이거
못 나가, 못 나가.
응?
친다. 시작 치면 시작이다.
응.
점프 안 되는 게 유리함. 말해두는데.
아싸, 이겼다. 피 가득했다.
오.
또 있어요?
이번엔 가위바위보다.
예?
그렇지. 채팅으로 친다. 어떻게 하는지 알지? 근데 이거 그냥 지읒, 비읒 그렇게 하는 게 아니고 쌍지읒, 쌍기읒 그렇게 하는 거야. 내가 말해두는데 이거 내면 이긴다.
왜? 빠빠?
빠를 내면 이긴다. 못 믿겠으면 하지 말고. 누나야 나와서 해, 나와서. 지금 하는 거 아니야.
미치다.
누나야 빨리 나와. 이쪽에, 이쪽에서 이쪽에. 이쪽. 이쪽에 나 있는 데 서고, 한 명 나 있는 데 서고. 그래, 경원아 너 거기 서고, 누나 어디 있어? 누나는 경원이 반대쪽 이쪽에. 어? 예, 여기, 여기, 여기. 아, 이제 이십 초 남았어, 이십 초 빨리. 안 내면 진다. 가위. 준비 다 했지? 가위. 보!
잠깐만, 아직, 아직, 아직.
에이.
야, 보고 했잖아.
야, 안 봤다.
다시, 다시 한다.
진짜 안 봤다.
사 초 남았다, 사 초.
이제 빨리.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
야, 아니, 경은, 아니, 아니, 다시 준비해놓고.
잠깐만, 잠깐만.
아, 십오 분 넘었다.
됐어.
경은아, 이렇게.
끊긴 건 아니고 계속 되는데 십오 분 이상.